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다원에서 대일고등학교를 가르치고 있, 대일고등학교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지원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일 다시 이 내신 특징과 그리고 대일고 현재 제 내신 수업 특징과 그리고 여름에 어떤 강의를 하게 되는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어, 물론 얼마 전에 간담회를 해서 그 영상이 올라가 있지만 한 번 더 이제 안내, 안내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네, 일단 저는 네, 경희대학교에서 영어영문학과 전공했고요. 네, 현재 다원에서 대일이랑 한가롬 두 학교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대일고등학교 일 다시 이 내신 같은 경우에 어, 당연히 양이 지금 많습니다. 능률보카 열다섯 개의 대가 들어갔고요. 교과서 두 단원, 모의고사 대략 한 이십 지문 정도, 그리고 이비에스가 한 네 개의 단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 듣기가 반영되었고 총 한 이 회분 듣기에서 열여섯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네, 어, 전, 전체적으로 고려했을 때 난이도는 한 중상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았다 생각합니다. 네, 보시면 일단 대일고등학교는 당연히 지난번에도 계속 제가 매번 설명드리고 있는 것처럼 시험 범위가 많아요. 시험 범위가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시험 범위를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신 기간 때 그 많은 양들을 스스로 커버하고 문제 풀고 분석하는데 시간 투자를 해야 되고 그걸 다 소화할 수 있는 영어력이 되어야 됩니다. 네, 그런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대일고등학교 고일 같은 경우에는 어휘와 어법 문제가 총 열세 문항으로 추-, 출제됩니다. 그러니까 수능형과 굉장히 다른 패턴인 거예요. 어법과 어휘에 굉장히 집중되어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어, 이 대일고등학교만의 특징을 잘 알고 이 시험에 대한 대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서답형 같은 경우에는 물론 삼십 점으로 배점이 되었고 여섯 문제가 나왔는데 조건 영작이에요. 대일고는 무조건. 대일고는 무조건 조건 영작으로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지문을 공부했어도 선생님들이 주어, 주신 그 조건을 가지고 스스로 영작할 수 있는 힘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정답 부분은 요번, 요번 시험에서는 변형까지 됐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대로 나온 게 아니라 영문을 그대로 쓰고 암기해서 쓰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준 조건을 가지고 거기에 넣어 수록되어 있는 단어를 활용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점 시험 문제가 진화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신 같은 경우에 어휘는 당연히 능률보카를 보고 있지만 이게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어, 능률보카에 들어가지 않는 어휘도 고교 기본이라 생각하시면, 그리고 이비에스와 교과서에서 다뤄졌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출제합니다. 네, 그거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어휘 문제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패턴으로 출제하고 있습니다. 네. 요번에는 이 관계, 그러니까 유의어, 유의관계, 동의어든 반의어든 유의관계인 걸 전부 다 고르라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어, 이게 굉장히 좀 까다로웠습니다. 그리고 평상시 이제 대비법은 평상시 꾸준한 어휘 암기가 돼야 되고 대일고만의 스타일을 많이 풀어봐야 됩니다. 그래야 어휘가 대비가 될 거예요.
네, 요번에 시험 문제인데요. 어, 이 이십이 번 같은 경우 왜 갖고 왔냐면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없는, 그러니까 이 선지 구성을 할 때 능률복화 범위에 들어가 있지 않은 단어들을 선생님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정답 선지까지 만들었고, 자, 이 문제죠. 이제 아이들이 많이 틀린 문제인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의관계를 묻고 쫙 나와 있어요. 여러 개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본인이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본인이 몇 개는 알았어도 그 몇 개 안 것만으로 풀 수가 없고 본인이 다 알고 있어야 정확하게 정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여서 어, 굉장히 까다롭고 시간을 쓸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 수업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식으로 어휘가 막 주어집니다. 어, 대일고 스타일에 맞게 이제 요번에 이것도 반영할 거예요. 대일고 스타일에 맞게 이런 식으로 문제를 출제하고 여기에 더해서 엄청 자세한 해설지까지 필요하거나 대, 어, 어, 능률복화에 속해 있지 않은 단어들도 저희가 추가로 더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십이 번 어휘 같은 경우에 능률복화 어휘 밖에 있는 범위들은 당연히 그 외 수업 때 제가 다 다뤄준 거고, 정답 선지로 구성된 이십삼 번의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제 어휘 특강 교재 그대로 있고 어근까지 제가 설명을 다 해놨던 거예요. 네, 나머지 마찬가지입니다. 네, 나머지 다 어디에서 나왔다는 거 제가 싹 다 정리해놨고요. 거의 대부분 다 저희 해설지 시험에서 나왔습니다. 네, 넘어가 보시면 이제 객관식 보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법과 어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고요. 그래서 평상시에 어, 어법과 어휘 위주의 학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외에 독해, 수능형 독해 문제는 지문이 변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평이하게 아이들이 풀 수 있는 문제예요. 네, 서답형 이제 또 대일고는 서답형으로 컷 브레이커를 만드는 시-, 학교죠. 네, 요번에는 총 여섯 문제가 나왔고 물론 부속 문제가 한 명, 한 문항 딸려 있었습니다. 네, 일부 정답은 교과서와 이비에스 원문과 다르게 구성을 함으로써 아이들이 단순 암기에서 못 풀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그리고 요번 여름방학 때 반드시 서답형에 대한 학습, 문법에 대한 학습이 돼야 조건 영작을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보시면 네, 이, 이건 이제 시험 문제고요. 이건 제가 이제 다 찝어준 겁니다. 최종 정리해서 뽑아준 문제 또 그 지문형이 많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중요한 건 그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요 조건에 맞게 새로 선생님이 구성한 어휘 구성을 가지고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습을 했어도 단순 암기했으면 못 푸는 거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나온 거고 이거는 이제 거의 그대로 나왔고요. 네, 이 문제도 변형을 좀 선생님이 해놨습니다. 네, 이 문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현재 제가 내신 수업하고 있는 특징은 무엇이냐면 대일고는 당연히 어휘를 많이 학습해야 돼요. 단순히 우리나라 말 뜻 적고 많이 맞았다 이것보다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대일고 스타일에 맞게 대비가 돼야 되고요.
모든 지문에 대한 상세한 분석, 해설, 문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철저한 클리닉하고 있고 제가 직접 어디 문제 사서 하는 게 아니라 다 제가 제작해서 대일고 스타일에 맞게 동영 제작하고 있고 일부러 고난도로 출제합니다. 네, 요번에 제 반에서 어, 대략 어, 동형 모의고사 봤을 때 칠십팔 점 맞았던 친구가 그 다음날 시험 가서 구십칠 점 맞았어요. 네, 아마 일 등급일 것 같은데 네, 그 친구가 요번에 이제 점수가 많이 올라와서 굉장히 기뻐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대일고 내신 때 쓰는 교재입니다. 네, 이렇게 다 제가 만들고 있고, 네, 동영도 요번에 이제 듣기가 반영된다고 하길래 듣기까지 제가 반영해서 아이들 시험 대비 시켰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휘 문제도 제가 다 반영해서, 그리고 서답형 문제도 반영해서 동영에 실어놨었고요. 네, 이제 여름방학 때 정말 중요합니다. 여름방학 때 무조건 영어력을 쌓아야 되고, 여기서 말하는 영어력이란 어휘 그리고 단순 어법 문제 풀이가 아니라 영어의 체계를 잡는 거예요. 구와 절 체계, 그리고 영어의 문장 해석 방법까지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직접 아이들을 상담하면 생각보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은 뿜뿜함, 뿜뿜하지만 실력 기반이 없습니다. 이게 진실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 여름방학 때는 문제 많이 푸는 것도 당연하지만 반드시 체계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대일고는 제가 그대로 내신 시간과 연계해서 그대로 저 시간에 저의 구문 강의 및 문법 강의 그리고 서답형까지 같이 깔아놨습니다. 반드시 수강해 주시고, 어, 독해도 깔아놨어요. 독해도 깔아놨기 때문에 단순히 구문과 어법과 서답형만 하긴 좀 찝찝하다, 나는 모의고사 독해까지 무조건 정비하고 싶다 싶으면 무조건 병행해야 됩니다. 네, 반드시 병, 병행하시길 바라고, 내가 진짜 어휘랑 그리고 학교 문법 기초가 너무 부족해 라고 하는 친구들은 어법 어휘 특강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영어 많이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제 이제 Pre New Paradigm이라는 강의가 있는데 요게 이제 대일고 시간표에 제가 깔아놓은 거고 제 시그니처 강의이기 때문에 어디서도 듣지 못한 새로운 체계로 제가 잘 수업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온라인 교재가 있는데 이건 이제 겨울방학 때 쓸 교재고요. 현재 제가 다 교재 새로 쓰고 있고, 네, 독해 같은 경우에도 여기 적어놨지만 제 독해, 어, 시간의 특징은 단순히 문제풀이를 하는 게 아니고요. 많은 문제 풀고 모의고사 풀고 제가 옆에서 봐주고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글을 읽고 어떻게 글이 전개되는지까지 제가 다 상세하게 합니다. 독해 강의 어, 분명히 남들과 다를 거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 겨울에 할 건데 이제 새로 제가 쓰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네, 이렇게 교재 구성했고 거의 내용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것으로 대일고등학교 일 다시 이 내신 분석 강의와 제 여름 어떤 강의가 진행되는지 안내 말씀드리면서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